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함이라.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사랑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시 널 사랑하시 널 사랑하시 사랑 성경에 써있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함이라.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시 널 사랑하시 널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시 널 사랑하시 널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성경에 써있네. 성경에 써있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절하는 거야. 죽은 조상이 찾아온다고 믿고 있어. 거짓말이야. 성경은 조상이 찾아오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어. 제가 읽어줄게요. 무릇 하나님 모르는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은 뭐라 하는 거냐? 조상에게 하는 게 아니라 귀신한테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 귀신이 찾아오는 거야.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어머, 이게 뭐야? 차문 다 열어놓고 과일하고, 이거 지금 잘 안 보이게 해놨는데 돼지 머리하고 해가지고 여기다 절하는 거야. 여기다 왜 절하는지 알아? 내가 차를 새로 샀는데 사고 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음식하고 돈하고 돼지 머리를 바칩니다. 내 차가 운전하다가 사고 나지 않게 해주세요. 왜? 무서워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무서운 거야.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았거든. 성경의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 뭐라 돼 있냐? 본질상 진노의 자녀. 자, 따라서 합니다. 마귀의 자녀. 마귀의 자녀 되니까 차를 사놓고 운전하기 전에 이렇게 절하는 거야. 봐봐, 이 사람 차 새로 뽑았어. 근데 이 사람 돈이 많이 없었나 봐. 아까는 뭐 먹을 거 많더니 이 사람 두 개만 해놓고 제발 사고 나지 않게 해주세요. 또, 또 봐봐. 이 사람도 지금 트럭이야, 트럭. 트럭 사놓고 문 다 열어놨어. 그래놓고 해놓고 비는 거야. 이봐, 버스하고 이 사람들은 다 같이 함께 모여서 제사 지내는 거야. 여러분들 Remnant, 여러분들은 비록 나이가 어리고 작고 어리지만 여러분은 세상 보는 눈을 뜰 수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성경의 Remnant처럼 봐봐, 왜 저 사람들 저렇게 절할까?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았으므로. 주인이 누구야? 이 사람들의 주인이 마귀인 거야. 여러분은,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예요? 자, 따라서 말합니다. 나의 주인은 예수님. 좋아, 크게 한번 더 해볼까? 나의 주인은 예수님.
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아. 여러분들은 뭐해? 예배드리잖아. 자, 또 보여줄게요. 이게 다가 아니야. 이 운동선수들 봐봐. 야구 경기하기 전에 다 깔아놓고 절하는 거야, 귀신한테. 왜? 운동하다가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 전 세계의 모습을 보여줄게요. 우리나라 말고 다른 나라 보세요. 이 사람들 지금 전부 다 나왔어요. 강에 지금 다 담가가지고 전부 다 나온 거야. 여기가 어디냐? 전 세계에서 우상이 가장 많은 나라, 인도예요. 어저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인도에? 인도에서 가장 큰 행사가 열렸어. 무슨 행사냐? 우상을 섬기는 가장 큰 행사. 이거 보세요. 지금 인도야. 몸은 사람이야. 몸은. 몸은 사람인데 얼굴은 뭐야? 코끼리야. 팔은 네 개야. 이거 우, 인도에서 엄청 큰 우상이야. 사람들이 전부 다 나와가지고 여기다 비는 거야. 왜? 잘 되게 해달라고. 봐, 우리나라랑 똑같지? 잘 되게 해달라고 음식 갖다 놓고 막 빌고 귀신한테 하는 거야. 왜? 이 사람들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의 주인은 마귀가 주인이야. 성경에 뭐였냐? 마귀의 종로를 타고 있다 그랬어. 이 사람들 머리에 흰 모자 싸가지고 다 이렇게 줄 서 있지? 그리고 뭐하냐? 하루에 다섯 번씩 엎드려 기도해. 전 세계에서 사람 수가 제일 많은 무슬림. 하루에 다섯 번씩 엎드려서 기도해. 그 이유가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옛뱀 곧 마귀가 뭐라 그랬냐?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가 눈이 밝아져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이걸 보고 뭐라 하냐? 따라서 합니다. 원죄. 원죄. 하나님 떠난 인간은 마귀에게 잡혀서 마귀에게 종로를 타는 거야. 그걸 보고 원죄라 그래. 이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어요. 어떤 길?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자, 따라서 하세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모든 종교는 우상을 만들라 그래요. 모든 종교는 절하라 그래요. 성경에는 뭐라 돼 있냐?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것들을 만들어 절하지 말라. 하나님이 했어. 하나님이 말한 거야. 하늘에 있는 거, 땅에 있는 거, 땅 속에 물 속에 있는 거, 그 어떤 것도 만들지 마라. 그것들을 만들어 절하지 말라. 왜? 하나님이 뭐라는지 알아요? 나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그것을 만들어 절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에서부터 아들에게까지 삼 대 사 대 이르러 망하게 됐느니라. 성경은요, 하나님 말씀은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래. 근데 다른 모든 종교는 만들어서 절하는 거. 아까 전 세계에서 봤잖아. 여자의 후손이 누구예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참 왕으로 오셨어요. 그 우상 숭배하는 자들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았는데 여러분은 뭐라 했냐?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 부르느냐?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데요. 와, 신기하죠? 하나님이 아빠래. 성경에 뭐랬냐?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래. 자, 따라서 말해볼까요? 하나님 아빠. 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마귀의 종노릇 하면서 벌벌 떠는데 우리는 뭐라냐? 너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래. 우리의 신분이에요. 우리가 망해야 될 것을 예수님께서 대신 망해 주셨어요. 우리 이 자리에 모인 오 세에서 칠 세 아주 중요한 기초를 닦는 렘넌트들이에요. 세상 보는 눈을 여러분 지금부터 뜰 수 있어요. 한 주간 동안 우리 부모님이 요거 교환 준비해 놨어요. 우리 유튜브 더보기란에 요거 일주일 동안 요 말씀을 스무 개 컷으로 해가지고 아이들하고 주거니 받거니 포럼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가르치세요. 왜 사람들이 절하는지, 마귀의 자녀가 뭔지, 그리고 너는 어떤 신분을 받았는지, 세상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예수님이 왜 이렇게 오셨는지. 우리 렘넌트에게 이것을 각인하는 것은 우리 부모님이, 하나님이 부모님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영적 서밋 렘넌트들 안녕하세요. 한 주가 벌써 지나고 토요일이 되었네요. 우리 렘넌트들 일주일 동안 영적 서밋에 도전했나요? 좋아요. 그럼 내일 예배를 통해 주실 말씀을 알아봅시다.
말씀 제목, 겨자씨 같은 믿음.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우리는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렘넌트예요. 이 작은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지요. 예배를 통해 언약을 굳게 붙잡아요. 그럼 오늘의 미션 활동 끝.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에 기쁘게 갈 수 있는 용기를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숨쉬고 내뱉는 호흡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주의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사 그리스도의 증인 되리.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세상을 살리게 하시고 영적 서밋을 향하여 가는 나는 하나님 자녀. 하나님 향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 주세요. 세상이 모르는 주님과 비밀 위에서 내리는 큰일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을 기쁘게 갈 수 있는 용기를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숨쉬고 내뱉는 호흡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주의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사 그리스도의 증인 되리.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세상을 살리게 하시고 영적 빛을 향하여 가는 나는 하나님 자녀.